네, 8월 5일 화요일입니다. 비트코인 11만 5천 달러, 이더리움 3,700달러 플러스 6%, 리플 솔라나 4%, 전체 코인들 분위기 나쁘지 않습니다. 미국 증시 이번 주 첫 장 열리고 나서 저점 매수 유입에 코인도 따라오른 거죠. 8월 15일 리플 SEC 항소포기 나오는 구간에서 리플뿐만 아니라 전체 미국 주식 코인의 방향성이 달려 있습니다. 8월이 역사적으로 하락이 많았던 달이지만 2017년처럼 8월 급등하며 12월까지 스테디로 계속 오르는 불장이 만들어지고요. 대신에 8월에도 비트코인이 12만 불, 이더리움 5천 불 못 올라주면 9월까지 조정되면서 비트코인 10만 달러 떨어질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비트코인이 10만 달러 가면 리플 이더리움은 볼 필요도 없습니다. 10월부터 12월 산타랠리까지는 걱정이 없지만 8월 9월 역사적으로 조정이 많았던 구간이기 때문에 약간의 우려가 되는 거고요. 특히 신규 투자자나 100% 코인 풀매수 상태라면 8월 9월 조정 오면 공포감에 9월까지 다 팔았다가 10월 고점에서 다시 매수할 수 있습니다. 대신에 8월 9월 내려간다고 해도 최고의 저점 매수 기회다, 더 사모아야 된다 이야기를 계속하겠죠. 9월에 다 팔았다가 10월 비트코인이 15만 달러, 이더리움 5,000불, 리플 6,000원 상승해도 비싸도 어쩔 수 없이 12월 산타랠리 생각해서 더 매수를 해야 됩니다. 그러다가 내년 트럼프 임기 2년차, 미국 대통령 임기 2년차에 하락이 많았었는데 한두 달 홀딩하고 수익 얼마 못 벌고 다 팔 수도 있고요. 이번 주는 이더리움 대량 매수하고 있는 팔란티어 실적이 잘 나고 다음 주에 미국 물가 발표가 있습니다. 8월 1일 고용지표 나쁘게 나와서 물가 데이터 상승폭 약하거나 내려가는 게 보여야지 8월 20일 잭슨홀에서 파월의장 빅 컷 가능성도 열려 있는 거고요. 대신 이번 물가 데이터 4개월 연속 상승한다면 파월의장도 추가 금리 인하는 못한다, 12월 되어서나 금리 인하 할 수 있다면서 전체 시장이 흔들릴 수가 있습니다. 트럼프도 6월까지만 해도 파월 당장 해고해야 된다, 금리 내려야 된다 이렇게 압박하다가 7월 연준 공사장 직접 방문하면서 해임 이야기는 쏙 들어갔고요. 중경투가 월요일 하루 영상은 쉬었습니다. 휴가를 갔었는데 우리 이더리움이 호텔 급수도 올려주고 여행자금도 두둑하게 챙겨줬고요. 몇 주간 길게 가는 건 아니더라도 휴가를 한 번씩 갔다 와야지 리프레시 되고 또 12월 불장까지 달려갈 수 있는 거죠. 중경투 영상에서도 5월 6월에 이더리움 삼성전자 많이 사야 된다 언급을 드렸습니다. 다음 휴가는 도지코인 기대하고 있는데 좀 더 추적하고 풀매수할 만한 근거는 당장에는 부족하고요. 여전히 소설 쓰는 단계이긴 하지만 개인 비중 높은 도지나 테슬라는 스토리로도 충분히 상승이 가능하죠. 머스크가 직접 도지코인 언급하고 얼마나 매일 매수하는지까지 트윗 올려준다면 베스트일 것으로 보입니다. 대신에 그때 되면 도지코인 가격이 200원, 300원 아니라 500원, 1000원까지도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스토리 만들어지고 기대감 있을 때 조금씩 담아둬야 되고요. 우선 도지코인 파더 머스크는 트럼프와 다시 관계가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머스크 도지 효율부서 사퇴하고 트럼프와 SNS에서 다시는 안 볼 것처럼 다퉜지만 공화당 내년 중간선거 위해서는 트럼프도 일론 머스크 버릴 수 없고 머스크 또한 우주산업, 전기차, 자율주행 생각하면 정부의 지원이 절실하고요. 머스크는 공화당 내년 중간선거 위해서 역대 최고 개인 기부금 송금했습니다. 트럼프도 머스크에 관해서 5월까지만 해도 왜 이러는지 모르겠다, loser다, 마약 복용한다 이야기를 했었는데 이제는 일론 머스크 포함해서 미국 모든 기업이 번창하길 바란다. 기업이 잘 될수록 테슬라 잘 될수록 미국에도 좋은 일이고 우리 모두에게도 좋다면서 치켜 세워주고 있습니다. 트럼프보다 밴스 부통령 포함해서 측근들이 절대 머스크를 못 버리고요. 밴스 부통령은 트럼프 임기 끝나고 나면 다음 공화당 대선 후보로 선정될 수 있고 그때 되면 머스크의 지원이 절실합니다. 머스크뿐만 아니라 트럼프 자녀들도 사업 정치에서 광범위하게 글로벌 1등 분야인 머스크의 협력이 절실하고요. 트럼프 머스크가 다시 합치게 되면 테슬라 주가에도 긍정적이지만 도지코인 역시 올해 1월처럼 700원 이상 상승이 가능합니다. 여기 구간에서 미중 관세 전쟁, 머스크 트럼프 불화로 테슬라 주가와 같이 도지코인도 폭락을 했었죠. 머스크 트럼프 불화만 아니었다면 현재 최소 400원은 충분히 도지코인이 버텼을 것이다 생각이 듭니다. 최근처럼 200원 이렇게 하락은 안 갔을 거고요. 도지코인 투자는 리플이 이더리움하고는 조금 다른 관점으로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장기로 모아가려면 최저점에서 사야 되고 가격 상승하면 무조건 매도하겠다 중단타 관점으로 생각을 하시고요. 리플도 4,900원 올랐다가 무섭게 내리는 게 개인 비중이 큰 이유이고 도지코인 근본이 밈코인이라서 기관들 전혀 매수 안 해서 하락 올 때 공포에 내다 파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도지코인도 가격 오르면 분할 매도해서 휴가비를 미리미리 챙겨두시고요. 도지코인이 8월 250원 빠지고 9월에 비트코인 10만 달러 떨어지면 최저점에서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대신에 비트코인 큰 조정 없이 12만 13만 달러 쭉쭉 올라가면 도지코인도 일부 매수해서 겨울 휴가비 미리미리 준비를 하시고요. 그리고 지난주 7월 5주차 비트코인 11만 4천 달러 무섭게 빠질 때 기관들 매매 현황 발표가 되었습니다. 여기 차트 보면 올해 5월 이후 석 달 넘게 기관들 계속해서 비트코인, 이더리움, 리플 매수하고 있었지만 지난주에는 약간 매도를 했고요. 매도량이 큰 건 아니지만 8월, 9월 역사적으로 하락이 많았기 때문에 일부 현금화를 해둔 상황이다 볼 수 있습니다. 어떤 기관들이 많이 사고 많이 팔았냐 보면 1등 아이셔스 블랙록에서 449 밀리언 대량 자금 들어왔고 그레이스케일, 피델리티, 아크인베스트, 비트와이즈는 매도가 많았습니다. 21쉐어스나 프로쉐어스는 약간 매수했는데 이 정도는 큰 의미가 없고요. 시장 1등인 블랙록이 계속 매수하고 있다는 것은 12월까지 코인이 상승으로 랠리 이어갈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겁니다. 하지만 그레이스케일, 피델리티, 아크인베스트, 블랙록보다 규모가 작은 기관들은 8월, 9월 단기간에 조정 오면 손실도 크기 때문에 9월에 저점에서 또다시 매수하려고 현금 비중을 확보하는 걸로 생각이 듭니다. 좀 더 자세하게 7월 4주차 비트코인 11만 8천 달러 상승했을 때와 비교를 해보면 비트코인 총량이 17만 9천 밀리언에서 17만 4천으로 감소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이더리움도 2만 8천에서 2만 7천으로 감소를 했습니다. 거기에 솔라나, 리플은 기관 보유량 순위가 바뀌진 않았지만 이번 조정에 솔라나 2400 밀리언에서 2300으로 110 밀리언 크게 감소를 했고요. 대신에 리플은 블랙록 포함 기관들이 저점에서 더 산 걸로 2250에서 2270으로 20 밀리언이나 증가를 했습니다. 이렇게 비트코인이 11만 4천 달러 하락 올 때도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는 비중을 조정해도 리플은 추가 매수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만큼 리플에 대한 확신이 크다. 리플 ETF 되면 더 상승할 수 있다는 기대감이 큰 코인이 리플이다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수익코인은 3주째 비중을 줄이고 있고 에이다도 158에서 151로 감소를 했습니다. 체인링크도 감소했고 비트코인 숏 포지션 비중은 88에서 93으로 하락 오는 베팅이 소폭 증가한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기관들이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수이, 라이트코인, 체인링크까지 팔고 있고 리플은 저점에서 쓸어 담고 있다는 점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8월 5일 팔란티어 실적 발표되었고요. 실적 잘 나왔고 주가도 장중에 4% 오르고 애프터장 플러스 4%로 올해 초 20달러였는데 8배 올라왔습니다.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코인베이스 주가와 함께 팔란티어 실적도 계속해서 챙겨봐야 되는 것은 피터 틸이 작년부터 비트마인 지분을 확보했다 7월에 공개를 해버렸고 비트마인이 비트코인이 아니라 이더리움을 전략 비축 자산으로 상장 회사 중에서는 가장 많이 모아가고 있고요. 팔란티어가 이더리움 매수한다고 봐도 무방하다 보셔도 됩니다. 일론 머스크가 2021년 테슬라 이용해서 비트코인 매수한 것과 같은 효과다 보시면 되고요. 팔란티어 주가는 작년 트럼프 당선 이후 8배나 급등을 했는데 그만큼 미국 정부의 수혜를 받는 기업이라는 거고, 이렇게 눈치 빠른 피터 틸이 이더리움 매수했다는 것은 최근 이더리움 가격 3,700달러로 확인도 되었지만 더 올라갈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피터 틸이 일론 머스크와 함께 페이팔 공동 창업도 했던 만큼 미국 정부나 경제계에서 영향력은 엄청납니다. 그리고 지난주 워렌 버핏 회사 버크셔 해서웨이 실적과 함께 포트폴리오 공개가 되었고요. 베라사인 인터넷 도메인 파는 회사 32% 축소한 것 말고는 추가 매도는 없었고 여전히 역대급 현금 400조는 홀딩을 하고 있고요. 이번 분기에는 애플이나 아멕스, 코카콜라, 뱅크 오브 아메리카까지 추가로 매도는 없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가 워렌 버핏 퇴임하고 나서 내부적으로 갈등도 겪고는 있지만 아직까지 워렌 버핏 생존해 있기 때문에 영향력은 절대적이다 생각이 들고요. 버크셔 해서웨이 주가는 워렌 버핏 퇴임과 보유하고 있는 주식들 대부분 트럼프 관세 영향을 많이 받아서 80만 불 고점 찍고 나서 약간은 내려오는 상황입니다. 하지만 20년 넘게 주봉상 200일선 지켜줬던 주가이기 때문에 이번에 내려온다고 해도 또다시 반등 올 가능성은 높다 생각이 들고요. 습관이 매우 무섭죠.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좀 더 디테일한 투자 정보가 필요하신 분들은 커뮤니티로도 자료가 공유되니까 멤버십 가입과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